엄마 곰이 쌀국수를 하고 있어요. 오늘 쌀국수가 먹고 싶다고 해서 쌀국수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고향 음식이 이제 생각나나 봐요. 조심하세요. 뜨거워요. 이거 떨어지는 거 조심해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위에 덮어서 익을 때까지 기다리나 봐요. 베트남 롯데마트에서 친수 소스를 샀어요. 이것저것 필요한 소스들을 캐리어에 한가득 채워가지고 왔어요. 쌀국수 라면도 그렇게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여기에 친수 소스를 넣어서 먹을 것 같아요. 지금 사온 소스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 롯데마트에 사온 거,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라면들 이렇게 사왔어요. 향이 딱 베트남에서 먹던 그 냄새가 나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슬 맛있게 먹어요.
네, 맛있게 먹어요.
아, 소스 넣어요. 무거워요. 천천히 해요. 뜨뜨. 와우. 네. 소스 비율은 아내가 너무 맛있게 비율을 해줘요. 그러면 네. 그러면 같이 맛있게 먹어봐요.
네.
네.
안녕.
안녕.
먹방?
먹방. 맞아요, 먹방. 와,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베트남에서 먹던 그 맛이 나고, 모르겠어요. 저는 제 아내가 이제 엄마 곰이 베트남 사람이니까 그런지 몰라도 베트남 음식을 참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친수 소스랑 너무 맛있어요. 소스 큰 거 잘 산 것 같아요.
네.
가지고 올 때는 무거웠는데 막상 이것만 가지고 이제 먹어야 되니까 큰 거 잘 산 것 같아요. 응? 와, 이렇게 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아내에게 조금 줘볼게요. 조심해서. 자, 아, 어휴, 잘 먹었어요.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고수 향이 나요. 냄새가 나요. 처음에는 고수 향이 조금 불편한 것도 있었는데 이제는 쌀국수에 이 고수 향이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조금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아, 맛있어요.
네.
이슬 아니었으면, 엄마고 아니었으면 오빠 이런 쌀국수 안 먹었어요. 몰라요.
음.
이슬하고 결혼해서 이걸 알아요, 이제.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있어. 휴지 줘요. 잠깐, 휴지가 앞에 있는데 카메라 받침대로 쓰고 있어가지고 이걸로 줄게. 자.
음.
<laughs> 오빠 느낌 베트남 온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신수 소스랑 먹으니까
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자, 신수 소스랑 너무 맛있어요. 몰렘. 와우. <laughs> 베트남에선 쌀국수 먹고 국물을 남기고 갔는데 이제 지금 집에 갖고 있는 쌀국수가 몇 개 없으니까 이 국물도 생각보다 아깝게 생각이 돼요.
와.
그래서 저는 다 마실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와, 고마워. 이렇게 맛있게 해줘서.
네.
<laughs> 고마워요. 자, 먹어요 더. 맛있게 먹었어요. 맞아요. 맛있게 먹었어요. 빠이빠이.
안녕.
Hẹn gặp lại.
네.
<laughs>